여기는 또 이렇게 취나물이 <laughs> 아주 나물하기 딱 좋은 상태로 있습니다. 여기는 전년도 줄기죠. 이렇게 씨가 떨어져서 또 이제 어디서 나겠죠. 야, 취나물이 요 근방에 이렇게 쭉 있고요. 저 건너에도 보니까 한 군락이 더 있어요. 자, 이 취나물은 뭐 너무나 잘 아실 겁니다. 이 취나물은 우리나라 대표 봄나물이죠. 아, 국화과 다년생이고, 어, 이와 이제 유사종들이 많이 있죠. 대략 우리나라에 한 이십사 종 정도가 나물을 할 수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그 이제 보이는 대로 제가 또 이제 소개는 해드리겠지만, 이게 또 지역에 따라서 형태나 모양이 약간씩 다르는데요. 그 취나물이 워낙 인기가 좋은 이유는 이 맛과 향, 뭐 어떤 나물보다도 가장 뛰어나죠. 그래서 뿐만 아니라 이 봄의 면역력을 높이는 데는 아주 최고 으뜸이라고 이, 이야기를 합니다. 뭐 칼륨, 칼슘, 철분, 이 미네랄이 굉장히 풍부하고요. 비타민류 A, B, C, 그리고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우리 그 항산화 물질이라고 하는 베타카로틴이라든가, 그 외에도 어 아주 특히 이제 그 비타민 A는 어 다른 우리 그, 그 나물이나 야생 채소보다 월등히 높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간 건강에 굉장히 뛰어나고요. 그리고 시력 보호도 아주 좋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 몸속에 들어있는 그 유해 성분들 있죠. 그러니까 이제 우리를 그거를 합쳐서 이제 독소라고 하는데, 그 독소 배출도 굉장히 잘하는 걸로. 그리고 이제 뭐, 뭐 플라보노이드라든가 사포닌 이런, 이런 성분들이 그 항산화 기능을 해서 이제 노화 방지 이런 것들도 하고요. 그 외에도 뭐 쿠마린이라는 성분이 또 들어있는데요. 그건 뭐 혈전을 막아주고 혈액순환을 아주 원활하게 하는, 음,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노폐물도 우리가 잘 배출을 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작용도 한다고 그래요. 그래서 뭐 암 예방이나 피부 노화 이런 데도 효능이 있는 것으로, 그 외에도 또 한 가지 더 처-, 이제 추가를 하면 통증, 뭐 관-, 뭐 관절, 근육 관절이라든가 우리 그 두통, 요통 이런 데에도 어, 기관지염, 인후염, 그, 그 왜 우리가 파음이라고 하는 그 쉰소리 이런 거 날 때도 바로 이 취나물이 효과가 아주 뛰어나다고 그래요. 그만큼 워낙 효과가 뛰어나니까 이것도 싫어하는 분은 없는 것 같아요. 예. 옛날 어르신들 말이 틀린 말이 아니에요. 반드시 봄에는 이 취나물을 이 먹어야 아, 봄을 잘 이길 수 있다. 우리가 <laughs> 이것만 딱 먹지 않고 보면은 어, 이 또 이제 우리 미역취라는 게 있잖아요. 예, 그리고 또 뭐가 있죠? 우리 그, 어, 강원도 지방은 아주 다양하게 많지만 이쪽 서해안이나 이런 데는 그렇게 많은 종류는 아니에요. 예, 요, 이거는 여기 요걸 너무 요 밑에까지 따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. 여기를 따면은 여기서 또 새로 새순이 나오거든요. 지금 요런 상태로 참 좋네요. 아, 이렇게 있고 저쪽에 지금 보였는데 긴가 아닌가 좀 확인 좀 한번 해볼까요? 멀리서도 보였거든요. 아, 아, 많지는 않고 여기 몇 개가 딱 보이네요. 이렇게, 이렇게 보이고, 그런데 요게 있으면은 따라서 있는 것이, 어, 애기나리는 많이 보이는데요. 애기나리는 많이 보이는데 미역취가 보이는 건데 또 미역취는 또 안 보여요. 어, 그 다음에 뭐 쑥부쟁이류가 또 많이 보, 보이고, 어, 그런데 오늘은 또 막상 또 보려고 하면은 같이 있으면 비교하기가 좋기 때문에 제가 <laughs> 같이 이렇게 놓고 비교해서 보여드리려고 하면 없어요. 음, 어려워. <laughs> 안 보입니다. 자, 짠, 이거 제가 이제 이동을 해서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. 자, 여기 미역취가 하나 있는데요. 너무 작습니다. 이게 많이 있어야 되는, 여기는 주로 참취만 있고요. 미역취는 요거 하나 있습니다. 밑에 대가 여기 붉은 게 특징이고요. 요 미역줄거리를 닮아서 미역취라겠나요? 이 미역취는 예, 이것도 또 한방에서 또 이용도 해요. 전초를 이용하는데, 어, 우리가 이제 그거 말고도 이제 이거 약으로 쓰는 거는 뭐 감기, 두통, 목이 붓고 아플 때, 그리고 어, 종기, 황달, 타박상 이런 데 이 처방한다고 기록이 돼 있는데요. 대부분 취나물류가 어, 좀 전에 말씀드렸던 우리 참취, 이제 보통 참취는 따로 있는 거지만 우리 다 합쳐서 이제 그 취나물, 취나물 이렇게 하거든요. 예, 그런데 그 종류가 여러 가지 있지만, 예, 각자 효능은 약간 차이 나고, 그리고 비슷한 부분이 더 많다. 그리고 또 이제 이 미역취는 꽃이 다르죠. 꽃이 노랗게 핍니다. 그 이게 요즘은 또 이제 그 외래종도 있어요. 그 미국 미역취라고 하던가요? 그게 또 있어서 여기는 또 이렇게 참취가 있고요. 이 참취는 정말 많네요, 주변에. 어, 뜯으려고 맘 먹었으면 꽤 많이 뜯을 뻔했습니다. 자, 올해는 이상할 정도로 어, 약간 늦, 늦는데요. 그래도 어쨌든 지금 여기는 이제 충남 보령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. 지금 아주 취나물 할 적기입니다. 딱. 예, 이제 크기도 좀 커지고, 어, 요런 정도니까 제 손하고 비교해 보면 요런 정도니까, 어, 제법이죠. 예. 그래서 이제 요 종류 몇 종류, 어, 주로 이제 그 제가 말씀드린 건 참취, 미역취, 그 다음에 쑥부쟁이, 어, 그리고 뭐 개미취, 그 다음에 뭐 또 뭐가 있을까요? 어, 우리 그 몇 가지가 또 있어요. 근데 그 양은 많지 않습니다. 고산에 가면, 어, 여기는 이제 또 단풍취도 있는데 단풍취는 지금쯤 이제 나오기 시작할 것 같거든요. 그리고, 어, 또 이제 국화과는 그 외에도 뭐 분취, 뭐 서덜취, 서덜취는 여기서 제가 못 본 것 같고요. 어, 몇 가지 이제 보이는 대로, 어, 여러분께, 예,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, 오늘은 이쪽에 해안 쪽이라 기대를 좀 했는데, 어, 기대만큼 있지가 않네요. 몇 종류, 최후 지금 한 두 종류, 세 종류인가요? 그것밖에 못 본 것 같아요. 예, 한, 하나가 더 있었는데 제가 그거는 찍은 줄 알았는데, 예, 찍혀지지가 않았어요. 보니까 제가 아이고 얘기만 하다가, 예, 여기도 미역취가 보이고요. 어, 요거하고 정말 비슷하게 생긴 그 쑥부쟁이가 또 있죠. 그 쑥부쟁이도 그 이름이 또 몇 가지가 있어요. 자, 그 종류별로 나오는 대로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